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천등 겁나 많아. 안녕하세요. 집에서 인사드리는 건 처음이네요. 어, 이번 영상은 캠핑 영상이 아니라 여행 영상입니다. 이번에 동생이랑 대만에 사박 육 일 일정으로 여행을 한번 가게 돼가지고, 그래서 그거 제가 또 이렇게 카메라에 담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캠핑 영상만 보여드렸는데 또 여행 간 것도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렇게 한번 영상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일단은 바로 내일이에요. 내일 근데 이제 완전 밤 비행기라서 열한 시 반 출발이던가 그래가지고 아직 시간 좀 남아있지만 오늘 한번 짐 한번 미리 싸놓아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캐리어 바퀴가 고장이 나가지고 동생 거 일단은 빌렸고요. 여기다가 사실 사박 육 일 일정이라서 짐이 그렇게 많을 것 같지는 않은데 여기다가 한번 짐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짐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우선 제가 이번에 갈 때 대만 날씨가 최고 기온이 이십팔 도고 뭐 최저 해봤자 한 십사 도 정도, 또 꽤나 따뜻한 날씨여가지고 아 살짝 오히려 제 입장에서는 좀 옷 입기가 좀 애매합니다. 제가 그맘때쯤 입을 만한 옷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이거 셔츠들 <laughs> 셔츠들 한가득 챙겨가지고 갈 예정이고요. 아, 여행 캐리어 진짜 오랜만에 싸보네. 그리고 그냥 긴팔, 뭐 긴팔 좀 얇은 건데 조금 더우면 걷어가지고 입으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요런 거 하고, 그리고 속옷들 이쪽에다 넣는 게 낫나? 아, 이쪽에다 넣는 게 낫겠네. 그리고 아마 숙소에서 수건을 주기는 할 텐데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챙겨가려고요. 하나만, 하나 챙기는 게 의미가 있나? 모르겠다. 해외여행을 진짜 오랜만에 가는 거라서 감이 하나도 안 오네요. 지금 한 칠, 팔 년 만에 가는 건가? 아마 그럴 텐데. 어, 사실 옷이 가장 큰 짐인데 다 챙겼는데? <laughs> 더 챙길 게 없는데? 뭐 어떡하지? 저는 일단 여행 가 있는 동안 호야 호텔링 좀 맡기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호야랑 같이 여행 가면 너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뭐 이래저래 상황이 좀 쉽지가 않으니까 호야가 아직 비행기도 못 타보기도 했고, 어, 그래가지고 일단은 호야 호텔링 맡기고 그래서 동생 픽업하고 공항에 가볼 예정입니다. 우리 한 육 일 정도 못 보는데 괜찮아? 가서 친구들이랑 되게 재밌게 놀 거지? <laughs> 가자 가자.
<laughs> 좋아? 가면 또 조, 재밌겠지? 재밌게 놀 거지 너? <laughs>
청주국제공항. 예.
여기 있는데?
음, 머쓱.
<laughs> 짐부터 내리자 그럼. 아유, 꽤 넓구나 그래도.
주차 완료.
출발. 일단은 와이파이 도시락.
아이디랑 패스워드 있습니다. 연결하실 때는 데이터 차단해주세요.
네.
대만 도착하셔야 연결 가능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이, 정말 도시락처럼 나오는구나.
아, 짠.
<laughs> 아, 기계가 근데 생각보다 크네.
응, 그래서 들고 다녀야 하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값이 싸다는 거.
음, 음, 오케이. 여기는 체크인 육에서 구, 육에서 구래. 근데 지금 이쪽에 사람이 거의 없는데? 아직 안 하나봐.
어, 그런가 봐.
아, 아직 안 하나봐. 저희는 지금 청주공항 도착했고요. 지금 아직 수속이 진행이 되질 않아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조금 기다렸다가 좀 일찍 도착하긴 했는데 열한 시 오십 분 비행기인데 아직 세 시간 전도 아니야. 여덟 시 삼십사 분이야.
그렇네. 여덟 시 오십 분은 돼야 되네.
<laughs> 우리 세 시간 하고 이십 분 기다려야 되네. 어쨌든 수속하고 얼른 가보도록 하죠.
다 널널하구만.
음.
어, 생각보다 옷 많이 챙겨왔네.
그냥 하루에 한 벌이라고 생각하고 가지고 오긴 했어.
어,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혹시 모르니까 무게 한번 재러 가볼까 또? <laughs> 아, 십오 킬로그램까지 되는데 적당하네.
가야. 这是什么? 나는 무엇을 부탁합니다. 요청합니다. 뭐 하겠습니다. 我要. 그래도 배워둔 게 있어서 금방 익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옷 좀 갈아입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그래도 한국에서 추울까봐 이거 내복을 입고 왔거든요. <laughs> 네, 내복을 입고 왔는데 어차피 대만은 가게 되면은 평균 기온이 지금 한 이십 도 정도 되니까 미리미리 벗어놓고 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두 명이요.
안녕하세요.
바퀴가 위쪽이야? 바퀴가 고객님 쪽이야. 아, 네.
국제선 출발. 탑승 수속 받으려면 한 시간 반 전에 한다 그래서 지금 거의 뭐 한 시간 이상 또 남아서 와보니까 아유, 게임기가 있네요. 무료래요. 야, 이건 너무 옛날 건데. 안 돼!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안 돼! 안 돼! 졌어.
어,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어, 아, 이게, 어, 어, 운전이 너무 쉽지 않아.
<laughs> 지금 일단은 입국 심사, 출국 심사 하고 왔는데, 아, 여기 그래도 아직 좀 하고 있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요. 배가 되게 고파가지고. 어, 근데 괜찮아 보이는데?
여기 몇 시까지 하세요?
나의 오늘 첫 끼.
빨리 먹어라.
<laughs> 이야.
아, 이거 큰 거 먹어, 고기.
아니야, 뭐 똑같은 거 보였, 똑같아 보이는데. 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드디어 이제 오랜만에 한 팔 년 만에 비행기를 탔네요. <laughs> 아, 이제 조용히 조용히 안전히 날아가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타오위안 공항 도착했습니다. 어, 나왔는데 그렇게 되게 생각한 것보다 따뜻하진 않다. 살짝 살짝한 정도.
습, 습하다.
음, 지금 또 비, 밖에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예, 다행히도 오늘 이따가 아침부터는 그친다는데 얼른 좀 그쳤으면 좋겠네요. 이거 이거. 으이차 으이차. 대만에는 이제 그 여행자들을 위해서 약간 행운권 추첨 같은 걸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거 해보러 갑니다. 되면 오천 대만 달러, 한화로 한 이십만 원 정도를 지원을 해주는데 한번 해볼게요.
자, 큐알코드. 과연? 과연? 오!
됐어?
됐어!
우와!
오! 여, 요 됐어. <laughs> 말도 안 돼. 과연? 과연?
하나 잡으면 돼? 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괜찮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 난 가만히 있었는데 됐어.
아, 진짜.
어.
제발. 아!
아.
아!
<laughs> 나는 됐지롱. 오케이, thank you. 이게 이제 대만에서 약 한 이십만 원 정도 어, 많은 곳에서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아, 그래도 저라도 당첨돼서 다행이네요. 일단 이제 저희가 숙소까지 가야 되는데 지금 대만 시간으로도 한 두 시 사십, 삼십 분 정도 됩니다. 새벽 두 시 삼십 분 정도 그런 시간이라서 갈 수 있는 뭐 전철도 없고 버스도 없고 해가지고 일단은 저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오늘 그냥 공항에서 하루 있고 내일 첫 차로 가려고 했었는데 뭐 그러는 것보다는 미리 가가지고 좀 하루 푹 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예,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동생이 환전하고 그러고 나서 택시 타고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약간 비행기에서 봤을 때부터 느꼈던 건데 여기도 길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 가로등도 되게 잘 돼 있고 여기도 지금 편도 사 차선 진짜 잘 돼 있는 거지.
Out time is eleven o'clock, and after the three o'clock.
Yeah.
일단 지금 호텔에 도착했고요. 어, 그렇습니다. <laughs> 들어가 볼까요? 따라라라따. 항상 이 노래 들어줘야지. 따라라라라라. 오, 방귀 괜찮은 것 같은데? 잠시만. 어,
나 배드합니다.
어, 이 정도면 뭐.
근데 담배 냄새 왜 이렇게 심하냐?
왜 담, 이전에 담배 누가 엄청 피웠나 봐.
금연 한...
음, 뭐 어쨌든 뭐 이 정도면 뭐 묵기에 괜찮네요. <laughs> 뷰는 건물 뷰입니다. <laughs> 오케이. 행운의 이천, 아, 오천 대만 달러. 예, 이십만 원 정도.
예.
오, 많이 줘 진짜.
음, 열어보겠습니다.
음, 네.
타이완 the Lucky Land.
Lucky Land.
짠, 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흠.
이거.
십 퍼센트 뭐 할인권인가 보다, 그지?
네, 코스메드.
코스메드.
그리고 어?
어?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에서 쓸 수 있는 백 달러짜리인 것 같네요.
어? 좋아요.
그리고 이게 아마 어 너무 예쁘다.
어, 괜찮다.
음, 아이캐시입니다.
이게 이제 음, 음, 들어있는 오천 대만 달러 이십일만 원 정도.
여기에 돈이 들어있고요. 그렇습니다. 우!
우후! 하지만 저만 됐죠?
우!
<laughs> 한 명 된 게 어디야 진짜.
맞아.
와, 둘 다 안 되면 이것도 그럼 일단 가지고 가보자.
응.
지금 편의점 나가려고 그러거든요. 뭐 제대로 밥 먹은 것도 없고 그냥 이렇게 왔으면 또 간단하게 음, 맥주 한잔 해줘야지. <laughs> 갑시다.
Let's go.
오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대만 타이베이의 거리를 걸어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비가 오고 있는 중인데 여기는 이제 비가 이렇게 막혀 있는 이런 구조의 건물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와도 좀 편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문이 교통카드? 그게 교통카드야?
우와. 어, 이지카드.
아, 그래? 엄청난데? 이거는 오, 도라에몽도 있네. 오, 투명이다.
도라에몽도 있고. 어. 이거는 뭔가, 어, 디지몬도 있네요.
오, 어, 디지몬. 키티에. 어, 여기도 근데 우리나라에서 보던 맥주들이 많이 보이네. 어, 이거다. 파인애플 맥주. 이게 대만 갔다 왔다는 지인이 추, 추천해준. 와, 뭐 많다 그래도. 이 빵도 되게 맛있는 게 많다. 맛있어 보이는 게. 야, 여기 김밥도 잘 나오네.
김치 포크도 있네요.
어, 삼각김밥이 이렇게 나오는구나. <laughs> 신기하네. 야, 여기 도시락들도 많고. 어, 근데 뭐 과자도 비슷비슷한 느낌이네요. 음료도 되게 많구나. 아, 밀크티 요렇게 파는구나. 천육백 원 정도. 어, 이거 약간 이슬톡톡 그 느낌인데. 이슬톡톡 파인애플 맛이랑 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쓴 것 같아. 마저 먹고 좀 씻고, 이거 내일은 조금 바쁠 예정이거든요. 오늘이죠, 정확하게. 오늘은 조금 바쁠 예정이니까 씻고 얼른 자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되게 쌀쌀하더라고요. 봤더니 이게 에어컨이야. <laughs> 예, 작동 방식이 일본어랑 중국어로밖에 안 적혀 있어가지고 이걸 다 켜면 이게 강이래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되게 추웠습니다. <laughs> 되게 신박한 작동 방식의 에어컨. <laughs> 오늘 아침 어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사온 샌드위치 좀 먹겠습니다. 방이 좀 작아가지고 따로 뭐 식탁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어, 냄새 너무 좋다. 네 겹을 한꺼번에 먹어야겠네요. <laughs> 음, 음. 동생이 산 아침 달걀 하나밖에 없어?
응. 두 개.
두 개?
응.
음, 귀엽게 생겼네.
하나씩 맛을 봅시다.
아니야 아니야, 난 배불러.
배불러?
음, 넘어가. 잘 까지네.
응. 냄새는?
별로 안 나는데?
음.
괜찮아? 어? 잘, 잘 된 달걀이다 이거.
음. 오리고기. 오리고기?
어? 그런 맛이 난다고?
음.
아 진짜?
먹어봐.
음, 맛만 보자.
약간 훈제 그런 거라 그런가?
어, 진짜.
그치?
음, 약간 그 맛 난다.
응.
어, 신기하다, 신기해.
추천.
<laughs> 음.
약간 맥주 안주로 좋은. 음. 어, 내 계란. 두 알 들었는데 하나를 보면 어떡해.
<laughs> 야, 이거 맛있었는데. <laughs> 이걸 까다가, 아, 잘 깠어야지.
속상해. 아이, 참.
어쩔 수 없지 뭐.
음.
더 사서 먹자 이따가. <laughs>
속상해.
지금은 오늘 투어 예정인 예스진지 투어 하려고 심원역, 심원역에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아는 게 없.
심원역에서 이제 일 차로 보인다고 그래가지고 가고 있는데, 오늘 나오기 전에 날씨가 되게 좀 애매해가지고 <laughs> 어떻게 입고 나올까 많이 걱정했는데 그래도 나와보니까 해도 뜨고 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현지 분들은 약간 패딩도 입고 다니고 그러시더라고요. 약간 쌀쌀한 날씨인 것 같기도 하고, 음, 어쨌든 오늘도 재밌는 하루가 되길. 지금 오늘 할 예스폭진지 투어, 어, 버스 타가지고 얘기 듣고 <laughs> 있는데요. 일단은 저희가 예약한 이 회사만 해도, 어, 정원 사십삼 명짜리가 여섯 대가 간다 그러고요. 오늘 총 다른 회사까지 마흔일곱 대가 간다고 합니다. 사람 진짜 많을 것 같아서 <laughs> 오늘 뭐라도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진짜 엄청 복잡할 것 같네요.
그래도 생각보단 덜한데?
음, 넓어가지고 그런지.
군데군데 밀집해.
아, 지금은 예스폭진지의 첫 번째 코스 예류 와 있습니다. 예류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여기가 다 사암이에요, 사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씩 풍화되고 조금씩 없어진다고 합니다.
여기가 어제까지 비가 엄청 왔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덥기 시작하면 엄청 덥다고 하는데 오늘 솔직히 그렇게 덥지 않은 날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와, 해 제대로 들면 진짜 쪄 죽을 것 같아. 그래도 오늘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다음, 다음이 스펀? 스펀으로 갈까 합니다. 이게 수박. <laughs>
우와. 수박이 줄무늬가 없네.
오, 스펀 폭포. 이게 이제 석가, 오늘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이거는 passion fruits. 요게 이제 소세지, 여기 진짜 맛있다고 합니다. 인생 소세지랑 이거 뭐 말이 요거까지 사봤고요. 마늘 해가지고 어. 소세지부터 한번 먹어보죠. 소세지.
대박이야.
음, 와, 마늘이랑 먹으면 맛있다니까 한번 먹어보죠.
응. 짠.
마늘, 그냥 생마늘.
왜 이렇게 맛있어?
음, 마늘이 별로 안 맵다.
마늘이랑 어울릴 것 같다.
음, 자체에 약간 마늘 향이 있어. 마늘 없어도 충분한 것 같아.
근데 한국인들은 워낙 마늘 좋아하니까, 그치?
음, 음, 음. 베이컨 말이. 와, 이것도 맛있어 보이지 않냐, 근데?
아니야, 뭐야, 파야?
그런 것 같아.
음,
무조건 맛있지, 이거. 음, 그리고 이게 더 맛있어.
이건 진짜 특별하다.
음,
이거야 한국에서 많이 맛보는 맛일 것 같은데.
음, 이게 석가. 음,
맛있지?
와,
진짜 깔끔한 단맛이야.
음, 음, 수박 맛도 난다.
입이 하나도 안 섭섭해. 수박 맛?
음, 약간 수박을 단맛이 농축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야, 나는. 어, 천등 겁나 많아. 아, 요렇게 돼 있구나. 히히히히.
옆에 불 있어요. 가서 쓰시면 돼요.
난 다 썼어.
나도 다 썼어.
체인지.
아,
오.
오.
다 했어? <laughs> Finish.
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Fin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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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따라오세요.
네.
기차가 지나갑니다. 사람 걷는 속도야, 걷는 속도. 그런 일부러 이 안에 들어올 때는 일부러.
아, 이게 안에 들어있어. 날개 안에.
어.
이게 이제 스펀에서 유명한 닭날개 볶음밥. 닭날개 안을 비워가지고 볶음밥을 넣은 건데 한 입 먹어봤는데 맛있네요. 음, 어때?
음, 약간 생각했던 거랑 다른 맛인데 맛있어요.
음,
아, 오빠는 고수 넣었어.
음, 谢谢.
여기 너무 길목인데.
음, 오,
맛있어?
난 고수 넣었잖아. 처음엔 고수향이 너무 강한데 그래 땅콩이랑 아이스크림이랑 잘 섞여.
응. 음.
괜찮아.
음. 우도 아이스크림 승?
<laughs> 우도 아이스크림 승.
난 애기 입맛이라서.
여기 보름 동안 계속해서 비가 왔다고 하는데 오늘은 진짜 날이 엄청 맑아가지고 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가이드님도 오늘 날 해 떴다고 엄청 기분 좋아하시더라고요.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는 곳 진가스랑 지우펀 그쪽은 비가 되게 많이 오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마저 비가 안 온다면 정말 엄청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